달러 기축통화가 일어난 것이 2012년 12월 21일까지 기축통화로 성장한 것이. 그런데 2012년 12월 21일이라는 게 선천시대를 마감할 때까지 기축통화도 최고로 성장을 했죠. 한 30년 전까지만 해도 그만큼 못 했어요. 근데 그때까지가 최고로 정점으로 올랐단 말이죠. 이제는 식어가기 시작을 할 것이고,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요 기축통화예요. 그래서 앞으로 기축통화가 바른 게 맞다면, 바르게 지금 한 거라면 이거는 영원하게 갑니다. 이건 틀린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꺾인다. 이제부터 금융이라는 돈의 역사가 이제부터 바뀝니다. 또 이제부터 자기 통화를 이룰 수 있도록 바뀐다 이 말이죠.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작하면서 일어나는 일이 블록체인이에요. 자기 통화를 만들려고 하는 블록체인, 암호화폐, 요거하고 연결성을 갖게 돼가 있어요. 달러하고도. 그래갖고 이것이 어느 정도 정리될 시간이 걸리는 거죠. 여기 초입시라 놓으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많은 이런 혼란이 있는데, 이것이 새로운 금융시대를 이제 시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화폐, 암호화폐, 뭐 이런 블록체인 이런 거 전부 다 연결고리를 해가지고 앞으로 새로운 금융시장이 형성된다. 새로운 금융시장 시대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 다 일어난 것이 세계의 큰 조직회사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그렇게 일어나고 있고, 세계의 조직회사들하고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 세계의 사람들이 연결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더 준비는 벌써부터 이렇게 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보는 것들이 이제 크게 바뀔 테니까 우리가 염려 안 해도 하느님이 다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는 금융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도 우리 할 일은 바뀌지 않아요. 대한민국이 할 일을 해야 될 일이 있고, 미국이 할 일을 해야 될 일이 있고, 이스라엘이 할 일을 해야 될 일이 있고, 영국이 할 일을 해야 될 일이 있고, 모든 세계에는 5대양 6대주가 자기 할 일이 다 틀립니다.
5대양 6대주에서 할 일이 다 틀리고 우리 인간 몸 안에서는 5장 6부가 할 일이 다 틀려요. 이건 똑같이 지금 만들어지는 거거든. 인간한테는 5장 6부로 형성돼 놨고 이 지구촌에는 5대양 6대주를 지금 정리해 놨고 전부 다 자기 분야들이 할 일이 틀린 거를 바르게 못 잡아서 지금 요동치고 있는 거죠. 금융도 이제는 이대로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전부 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왜? 운용시대니까. 지시를 잡아서 키우는 시대하고 운용하는 시대는 틀려요. 운용은 이제 각자 운용으로 돌아갑니다. 자유 운용시대. 그러니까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억지로 막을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천지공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